동래구에 맛집이 다 모여 있다는 명륜 1번가입니다. 신구청사 공사장 바로 옆에 있는 한식 뷔페집, 이름은 참뷔페. 입구부터 착한 가게 포스가 쫙 느껴집니다. 뷔페 접시 들고 탐색 시작. 반찬이 12가지라 하는데 확인 들어가 볼까예? 미역, 콩나물, 가지, 무채, 밥과 국, 돼지불고기, 여다, 국수까지. 잡채도 있고 쌈채, 소에 도토리 묵에다 오뎅, 햄조림 모두 12개 맞고요. 김치 겉절이는 매일 담근답니다. 채소도 매일 바뀐다 하네요.
너무 맛있어요. 집에서 해주는 음식보다 특히 조미료를 천연 조미료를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식이 맛있고 가격이 싸고 그리고 그 수익금으로 봉사까지 하시니까 일거삼득이죠.
이 가게 사장님 알고 보이 동네에서 유명합디더. 명륜 1번가 번영회장의 장학회장, 그리고 20년 된 아름다운 동행 회장님까지 3스타입니다. 봉사단체는 설립 멤버라 카네요. 그래서인지 가게 한쪽 벽면에 상장하고 봉사활동 사진이 억수로 많습니다. 매달 첫 번째 토요일에는 어르신들에게 무료급식도 한다 아닙니까? 봉사활동 시간이 3000시간을 넘긴 대단하신 분입니다.
좋은 음식 재료 선별 잘해서 맛있게 요리해서 드리는 게 뭐 저희 장사하는 거의 비결이 아니겠습니까?
여기 뷔페 가격은 8,000원 아니고 7,000원도 아닌 6,000원입니다. 이건 현금으로 낼 때고 카드로 끄면 500원 추가지에. 참 이 가게는 일요일엔 쉬고 점심 장사만 한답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도 명륜 1번가인데요. 도시철도 동래역 4번 출구로 나와가 쪼매만 내려가면 골목길 안에 있는 추어탕집이. 이름이 논두렁 추어탕입니다. 비도 부실부실 와가 손님이 좀에 없을 기라는데 언지에 줄 섭니다. 이 집도 21년 됐다 카니에. 재료를 보이 고춧가루만 빼고 다 국산입니다. 차는 8가지고예. 숭늉이 나오는데 이건 마지막에 먹는 김이다. 드디어 주문한 추어탕이 나왔는데요. 하나는 6,000원짜리 마 추어탕, 또 하나는 2,000원 비싼 논꼬동 추어탕입니다. 논꼬동을 보이 또 이게 또 먹고 싶네요. 5년 전에는 5,000원에 팔았답니다. 다른 가게는 지금 한 8,000원에서 한 만원 정도 하지 예. 줄을 서야 돼요?
예, 항상 줄 서 있습니다. 얘는. 딱 그리 좀 일찍 땡기고 오면은 줄을 좀 덜 서도 되고 이런 차이점이 있는데 음식에 진짜 맛있어요. 음식은 돈에 비해가.
이 가게의 장점은 맛도 맛인데요. 반찬하고 밥도 무한 리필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추어탕도 국물이 모자라면 더 달락하면 준다 아닙니까? 눈치 볼 거 없이 모자라면 더 달락하이소. 가게 문 여는 시간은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까지, 명절만 쉰답니다. 근데 여도 사장님이 앞에 소개한 뷔페집 사장님을 잘 알대요. 번영회랑 장학회랑 회원이랍니다. 와, 벽면에 상장이 아까보다 더 많네요. 인증표도 한두 개가 아니네요. 착한 가게 맞지?
저렴한 가격으로 어르신들이 여기 편안하게 한 끼 식사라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 마음이 이제.
추어탕을 싹 비우고 숭늉을 먹는데 주방 쪽에 눈길이 쓱 갑니다. 뭐라 써있냐면요. 장사는 이윤을 남기는 게 아니라 사람을 남기는 기다. 우리 동네 착한 가게 다음에 또 보입시다.